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선생님 김좌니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의열 활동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그런데 의열 활동을 살펴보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학교를 다니면서 친구랑 치고받고 싸운 적이 있으신가요? <laughs> 질문이 조금 이상하죠? 어, 질문 이상해. 아니, 왜 갑자기 선생님이 애들이랑 싸운 걸 물어보는 거지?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일 대 다수로 싸워본 적이 있으세요? 더 이상해. 무슨 소리야. <laughs> 착하게 지내야지. 뭘 싸워. 자, 제가 이러한 질문을 한 이유는 뭐냐면은 오늘 살펴볼 이 의열 활동, 굉장히 어려운 활동이었습니다. 혼자서 다수의 사람들과 싸움을 해야 하는, 그것도 목숨을 걸고 그러한 내용들이 많은데요. 그랬을 때 이러한 의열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무서웠을까, 아, 이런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이러한 극한의 공포 상황 속에서 왜 그들은 그 무서움을 이겨내고 혹은 무서움을 같이 가져가면서 어, 그 의열 활동을 하였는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도록 해봐요. 네. <laughs> 자, 바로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교육 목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 목표 천구백이십 년대와 천구백삼십 년대 의열투쟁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다 라고 나오고 있어요. 자, 무언가 나오는데 의열투쟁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십 년대와 삼십 년대 두 가지로 구분이 되고 있나 봐요. 자, 그랬을 때 우선 여러분들 의열투쟁이 무엇인가 요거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의열투쟁이 뭐냐면은 의로운 열분이야. 의로운 열분, 분노를 가지고 행하는 행동이란 말이야. 그랬을 때 요거는 우리 교과서에서 독립군이랑 비교가 됩니다. 무장투쟁 계열인데 독립군은, 독립군은 이제 여러 명이 모여가지고 군대를 형성해서 행동을 하는 거고, 이 의열투쟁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뭐냐면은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활동을 하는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구분을 해주세요. 단체와 개인. 물론 의열단체도 단체입니다. 그런데 주로 활동하는 게 개인이라고. 몰래 조용한 데 갔다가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그러한 식으로 <laughs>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년대, 삼십 년대 두 개를 한번 구분해보죠. 자, 이십 년대의 대표적인 의열단체는 의열단이에요. 의열단. 의열단의 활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연도 언제 나오냐면은 천구백십구 년 이때 이제 조성, 아니, 조직이 되었다라는 거. 만주에서 조직이 되었고요. 배경, 어떠한 배경으로 의열단이 만들어졌는가 살펴보도록 하죠. 배경.
자, 여기에서도 사실은 삼일운동이 또 나옵니다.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삼일운동. 자, 국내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만세운동을 벌이니까 국내라든가 국외에 있었던 주요 독립인사들이 딱 보고선 야, 우리도 뭔가를 해봐야겠다 라고 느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삼일운동 자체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배우지만 이러한 영향력을 끼친 삼일운동을 어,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삼일운동에 영향을 받았고요. 누가 만들었는가? 자, 중요한 인물입니다. 진짜 중요해요. 김원봉. 음. 앞으로도 어, 근현대사 파트에서 계속 나올 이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셔라. 김원봉이 이제 중심이 되어가지고 조직을 어, 결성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주로 이제 이 의열단이라는 단체가 어떠한 성격을 갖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어요. 그랬을 때 어떠한 목표를 갖고 있는가? 자, 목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열단의 목표, 오파괴 칠가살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음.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오파괴 칠가살. 근데 딱 내용에서 어감이 약간 느껴지지 않아? 뭔가 좀 평화로운 느낌인가? 막 나비 지나갈 것 같은 느낌은 아니잖아. 다섯 개의 기구를 파괴할 것이고 일곱 개의 혹은 일곱 부류의 사람들을 암살할 것이다. 처단할 것이다. 이러한 내용이에요. 자, 뭐냐면은 다섯 개를 파괴한다. 우리나라를 지금 식민 통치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기구들, 조선총독부라든가 동양척식 주식회사라든가 그리고 각종 경찰서, 기타 주요 시설들, 이러한 내용들을 파괴하겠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이제 뭐 매일신보라고 해가지고 당시 아주 악독한 그 일제의 친일적인 성격을 가진 그러한 신문사가 있었습니다. 그런 것도 포함이 되고요. 칠가살, 반드시 죽여야 될 일곱 부류의 사람들. 어, 무섭죠? 지금 굉장히 어, 그래. 자, 누구겠습니까? 총독부 나왔으니까 당연히 어, 조선 총독 나오겠죠. 그리고 당시 일본의 군 장성들, 군 수뇌부, 그리고 우리나라를 파는데 일조한 매국노들, 그리고 친일 부역자들이라든가 그리고 기타 등등 그러한 사람들, 이렇게 해서 일곱 부류의 사람들을 죽이겠다, 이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러한 내용을 어디서 살펴볼 수 있는가?
자, 내용. 음. 자, 여러분들 신채호 기억나시나요? 신채호? 어, 신채호. 저번 시간에도 살펴봤던 것 같은데 굉장히 이제 역사학자이기도 하면서도 굉장히 과격한 혹은 이제 굉장히 거침없는 어, 선생님이셨잖아요. 그랬을 때 김원봉이 의열단을 조직하면서 이 신채호 선생님한테 강령을 써달라고 얘기를 해요. 신채호 딱 본인이랑 오 괜찮네, 오케이 만들어 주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글을 써주, 글을 써주게 됩니다. 그게 바로 뭐냐? 조선혁명 선언이라고 하는 아주 아주 격렬하면서도 명문을 써줘요. 그랬을 때 이제 주로 내용이 뭐냐면은 어, 인민이 이제 혁명을 진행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뭐 신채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무장투쟁을 지향했던 사람이었잖아요. 나중에 이제 무정부주의 쪽으로도 이제 돌아가기도 하는데, 어쨌든 실제로 우리가 실천을 해야 된다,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백날 뭐 외교 독립론이니 뭐 실력을 키우고 뭐 신문을 뿌리고 막 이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폭탄 한번 던지는 것만 못하다는 거예요. 그 모든 활동들이 뭐냐? 민중들이 직접적으로 혁명을 일으켜야 된다. 어, 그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혁명선언에서 의열단이랑 이 매치가 되는 건 뭐냐면은 그 민중들이 깨어날 수 있는, 민중들이 자각할 수 있는 그러한 트리거가 뭐냐? 의열단이라는 거예요. 민중들이 있고 폭탄이 있어. 근데 이걸 누가 불을 붙여주냐고. 의열단이 붙여준다는 거지. 어떻게? 본인들이 자신들의 몸을 산화해가지고 어, 그러한 뭔가 강렬한 논조를 펼친 그러한 글이 바로 조선혁명선언이라는 거예요. 강력하죠. 그랬을 때 이 신채호의 조선혁명선언 요걸 받들어서 의열단 김원봉의 리더를 따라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어떠한 활동을 하는가 살펴보도록 하지요. 활동. 자, 활동하신 분들이 많은데 주로 세 분만 여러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김익상, 그리고 김상옥, 마지막으로 나석주. 자, 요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이 세 분 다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특히 이제 각각 이제 폭탄 투척을 하는데 주로 이제 어디다가 투척을 하냐면은, 자, 조선 총독부고요. 조선 총독부.
그리고 여긴 어디? 종로경찰서. 어, 종로경찰서. 자, 종로경찰서가 어디예요? 어, 서울이잖아. 그래서 가장 큰 경찰서고. 그리고 나석주 같은 경우는 어디냐면은 동척. 음, 동척이라고 쓸게요. 동양척식 주식회사. 어. 이게 다 이제 이십 년대에 있었던 활동들이에요. 음. 여러분, 이거 엄청나게 대단한 거거든요. 지금 예를 들어서 광화문 한복판에서 뭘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서울이잖아. 서울 중심이잖아. 경찰들 쫙 깔려 있을 거 아니야. 그랬을 때 이러한 조선 총독부라든가 종로 경찰서라든가 동양척식 주식회사라든가 이러한 곳에다가 폭탄을 던지고 일본군이랑 일본 경찰이랑 교전을 한다고요. 이거 얼마나 이 엄청난 <laughs> 사건입니까, 이게. 그래서 조선혁명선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민중들이 혁명을 일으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성냥개비 역할을 한다는 거지. 그러할 정도로 아주 극렬하게 활동을 했던 의열단 단원들의 활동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됐을 때 요게 이제 의열단의 뭐 배경이라든가 활동 내용의 전반이에요. 그런데 이후의 결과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한번 기억을 해봅시다. 자, 뭐냐면은 김원봉이 이제 고민에 빠져요. 어, 이십 년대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긴 했는데 예, 사실 이러한 암살 단원들을 만드는 데는 엄청난 돈이 들기도 하고요. 또 이런 암살 단원을 이렇게 조직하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암살 단원들이 조선총독부 가가지고 투척하고 돌아가시고 막 경찰서에서 이제 막 총격전 벌이다가 돌아가시고 막 그러니까 이 조직이 운영이 되기가 힘든 거야. 응? 그리고 누가 목숨을 걸려고 하겠어요. 되게 이러한 활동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해서는 조직이 운영이 되기도 힘들고 광복을 만들기에 굉장히 어렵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은 개인의 투쟁이 아니라 단체의 투쟁으로 모습을 바꾸려고 해요. 그러면서 의열단 단원들 그리고 일부 이제 김원봉을 따르는 사람들이 중국의 이제 황포군관학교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군사훈련을 받게 되고요. 자, 써드릴게요. 자, 이 활동이 어떻게 변화가 되느냐? 황포, 어, 황푸라고 하기도 하고요. 포군관학교, 어, 학교에 이제 임관을 하고요. 그리고 이후에, 이후에 제가 이제 그 많은 이 독립군으로 이제 조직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랬을 때 조선, 어, 혁명 간부학교, 간부학교를 설치한다. 요게 이제 언제냐면 천구백삼십이 년쯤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개인의 활동에서 정말로 열심히 합니다. 정말 불꽃처럼 산화를 해요, 이분들은. 성냥개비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막 마르고 빼빼 막 이런 성냥개비가 아니라 자신의 몸을 산화해가지고 독립을 이룩하려고 했었던 사람들이라고. 그런데 이러한 활동들이 한계를 느껴서 김원봉이 어떻게 중국의 황포군관학교에 단체를 이제 임관을 시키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끼리 한번 군사 조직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조선혁명 간부학교를 설치를 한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은 이 학교 이후에 이제 나중에 이 의열단을 모티브로 하여서 이 구성원들이 무슨 군대를 만드느냐? 우리나라 최초의 중국 내륙에서 설치한 중국 국민당의 지원을 받은 조선의용대를 설치하게 됩니다. 어, 조선의용대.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라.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의열단 단원들의 활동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십 년대를 살펴봤으니까 삼십 년대의 활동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삼십 년대 같은 경우는 자, 요렇게 하고요. 여기에 라인을 한번 걸어줘야겠다. 어, 자, 어, <clears throat> 삼십 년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바로 한인, 음, 애국단, 애국단. 자, 한인 애국단 같은 경우는 천구백삼십일 년 이때 만들어졌고요. 자, 이 애국단 같은 경우 왜 만들어지게 됐는가? 우리 저번 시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랬을 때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임시정부 같은 경우는 두 측이 나눠졌다고 했어요. 외교독립론이랑 무장투쟁론이랑. 그랬을 때 누가 이승만이 뭘 제출을 하죠? 국제연맹에 독립청원서를 제출하잖아요. 그러면서 이 외교독립론이랑 무장투쟁론이랑 싸우다가 이 사건을 계기로 굉장히 폭발하게 되고, 이 폭발하면서 요걸 중재하기 위해서 무슨 회의? 그렇죠. 어, 국민대표회의를 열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 국민대표회의에서 누구파, 누구파가 극렬하게 싸우고 누가 어, 싸우지 마 이러잖아. 개조파라든가 이 창조파, 그리고 중간에 현상 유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죠. 까먹었나요? 안 돼. <laughs> 자, 어쨌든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임시정부가 어떻게 됐어? 침체기란 말이야. 거의 뇌사 상태예요. 어, 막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이 뇌사 상태에 있는 임시정부를 어떻게 자극을 딱 줘가지고 딱 줘가지고 독립운동 활동을 조금 하게 하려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한인애국단 같은 경우는 이 설립 배경, 배경이라는 것이 자, 임시정부, 임정 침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요. 누가? 누가 설치해요? 그치. 백범 김구 선생님이. 김구 선생님이 이제 조직을 설치를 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 활동은 똑같아요. 의열 활동처럼 이제 폭탄 투척하고 암살 약간 요런 걸 위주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자, 그랬을 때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활동 어떻게 하는가? 자, 활동. 자, 우선은 두 분이 계시죠? 두 분. 자, 첫 번째로 이제 이봉창, 그리고 누구죠? 음, 윤봉길. 자, 두 분이 계시는데 우선은 이제 이봉창 선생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봉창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에서 살다가 어, 약간 일본 쪽, 일본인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려다가 조금 이제 환멸감을 느껴요. 아, 조선 사람들은 어떻게 해도 조선 사람이구나. 그리고 일본에서 차별도 많이 받고요. 그러한 과정에서 이제 뭔가 의로운 일을 할 게 없을까 하다가 이제 김구 선생님을 만나게 되고, 어떠한 의거를 하게 되는가? 일본의 이제 일왕을 죽이려고 합니다. 어, 일왕을 죽이려고 해요. 그런데 던졌는데 이게 폭탄이 안 터져요. 어, 불행히도 맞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이 두 분은 굉장히 연관관계가 있어요. 자, 이봉창의 의거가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자, 낙담을 했어요. 그러한 과정 속에서 어떠한, 누가 또 낙담을 하냐면은 중국, 중, 중국 정부가 낙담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당시 일본이랑 중국이랑 이제 계속해서 교전을 벌이고 있었단 말이야. 그런 상황 속에서 한국인 청년이 일본의 왕을 죽이려고 했어. 근데 못 죽였어. 그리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중국의 한 언론이 이 사건을 뭐라고 다루, 다루냐면은, 아, 한인 청년 한 명이 아, 일왕을 죽이려고 모의를 하였으나 불행히도 이 폭탄이 맞지를 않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불행히도. 불행히도. 자, 그러니까 이 기사를 보고 누가 빡쳐요? 일본인이 빡치지. 아니, <laughs> 이 나라의 최고 존엄이 지금 겨우 살았는데 지금 이걸 가지고 불행히도 맞지 않았다고 지금 중국에서 신문을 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요걸 꼬투리 잡아서 무슨 사건을 일으켜요? 상하이 사변 혹은 상해 사변, 이렇게 보십시오. 사변을 일으켜요. 자, 여기서 이제 기회가 온 거지. 김구 선생님과 이제 윤봉길 선생님에게. 뭐냐면은 상하이 사변에서 이제 중국이 밀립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전쟁, 아니, 전투에서 승, 승리를 해요. 그러니까 뭐 하겠어요? 어, 행가리 친 거야. 막, 야, 이겼다 하면서 이제 주요 사람들 모이는 거야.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거를 의거의 장소로 김구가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윤봉길 선생님에게 폭탄을 주면서 어, 잘 다녀오시오.
돌아가시는 거죠. 어. 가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윤봉길 의거가 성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봉창 선생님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윤봉길 선생님도 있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봐요. 물론 이후에 또 이제 항상 윤봉길 선생님도 이 한인애국단에서 준비를 하시긴 하셨겠죠. 음. 자, 그랬을 때 이제 이 두 분의 의거 연관이 있다라는 것, 이 순서 이런 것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상황으로 인해서 사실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 결과도 중요하게 됩니다. 자, 결과. 결과는 뭐냐? 바로 이 사건으로 인해서 중국의, 중국의 국민당 정부가 지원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막 굶어 죽어가는 상황이었어. 임시정부 막 뇌사 상태란 말이야. 막, 어, 어, 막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 그런데 어떻게 이 사건을 계기로 누가? 국민당 정부가 띠용 하는 거지. 당시 국민당 정부의 대장이었던 장제스가 무슨 얘기를 하느냐? 중국 군대 백만이 하지 못한 일을 한국 청년 한 명이 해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임시정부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을 지원해줬다. <laughs> 지원을 지원해줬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음, 삼십 년도 한인애국단에 대한 활동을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요 정도까지 해서 넘버 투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넘버 쓰리 살펴보겠습니다. 넘버 쓰리는 뭐냐면은 의열단 활동도 아니고 한인애국단 활동도 아니고 개별적으로 어, 일어난 사건들을 얘기를 하는데, 요건 이제 기타라고 붙여보겠습니다. 한번 어, 기타라고 어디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어, 기타, 기타 활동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사람들도 이분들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강유규 선생님 보고, 음. 자, 우선 이래서 이제 세 분 정도를 볼 건데, 세 분 정도를 강우규 선생님, 남자현 여사님, 그리고, 어, 조명하 선생님, 요렇게 세 분, 조금 아래쪽이라서 글씨 좀 이해해 주세요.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강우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천구백십구 년에 어떠한 활동을 벌이느냐, 문화통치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문화통치 했을 때 총독, 어, 사이코 마코토, 요 사람이 이제 국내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랬을 때 새로운 총독을 암살하기 위해서 시도를 해요. 그런데 실패한다는 거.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아, 뭐 실패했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당시 강유규 선, 이 의사 선생님 나이가 몇 살이냐면 예순이 훨씬 넘어요. 어. 노령이란 말이야. 아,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런데 이 노령의 몸을 이끌고 가가지고 암살을 시도한다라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어. 그만큼 나라의 원수를 갚겠다라는, 혹은 나라를 그만큼 생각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라. 할아버지가 막 어, 기억해 주세요. 이 남자현 같은 경우는 당시에 이제 관동군 사령관을 암살하려고 합니다. 어, 요때가 이제 삼십삼 년인가요? 음, 음, 삼십삼 년 맞네요. 삼십삼 년에 체포가 되는데, 관동군이 누구냐면은, 자, 정밀지도. 자, 지금 일본 삼십삼 년이면은 이제 어떠한 상황이냐면은 삼십일 년에 만주사변이 일어나요. 그리고 삼십이 년에 만주국이 수립이 됩니다. 만주국이 한 요 정도가 돼요. 근데 요게 누가 주둔하고 있었냐면은 관동군이 주둔하고 있었어요. 관동군. 근데 이 관동군이 싸움을 진짜 잘합니다. 그리고 규모도 엄청났어요. 백오십만 명 이상 되는 거, 엄청난 대군이었단 말이야. 그런데 누가 남자연에 의해서 이 관동군 사령관을 암살하려고 시도하였다는 거. 여성분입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고요. 조명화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대만에, 예, 대만에 이제 육군 대장을 암살하려고 해요. 어, 육군 대장을. 그랬을 때 대만하면 누구랑 연결되는가? 중국이랑 연결되거든요. 중국이 대만을 일본한테 뺏겼단 말이야. 이랬을 때 조명화의 활동은 어떻게 보면은 한중연합의 그러한 어떻게 보면은 윤활유적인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개별적인 활동들도 꼭 기억을 해주셔라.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강력한 군대의 총사령관임에도 불구하고, 혹은 한중연합을 이끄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이러한 세 가지의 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암살 모의, 어, 처단, 이러한 모습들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라. 자, 요렇게 해서 어, 의열 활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제가 수업 시작 전에 초반에 이제 싸움을 몇 대 몇까지 했는가 이런 걸 <laughs> 여쭤봤는데요. 실제로 저는 어, 뭐 일 대일 이상으로 싸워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이 대일 하면 항상 졌기 때문에. 그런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일 대 백, 뭐 일 대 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요? 거기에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주세요. 이 사람들이 그러한 엄청난 공포 속에서도 그 일을 해내려고 했었던, 자신들의 목숨을 바쳐서라도 해내려고 했었던 이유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의열 활동에 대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